조루 뭐?
초롱초롱 눈. <laughs> 조로라뇨.
<laughs> 아니, 조루라고 보였어.
말 조심하세요.
안 보였어.
뭐 조루라고?
아, 아니야.
조로?
초롱초롱 눈.
음.
아, 그래. 아무튼 원나잇걸스 사십 번째 라이브 시작할게요.
사십 번.
오늘도 어김없이 비건 스낵 나나콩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나나콘, 나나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laughs> 비건 분들도 드실 수 있고 어떤 검색창에 검색하셔도 다 주문해서 드실 수 있으니까 나나콘 많이 많이 구입해 주시고요.
어,
네, 사십 번째 라이브 시작할게요.
사십 번째 라이브 에무사마님하고, 그때 우리 원래 로다 에무사마님이셨어.
음, 로, 로드 에모사마님.
이분 <laughs> 이름이. 근데 아, 로다 에무 너무 <laughs> 길다. 에무로 통일하자 해가지고 에무로 하기로 했어요.
예. 에모사마.
네, M 싸마.
에무.
에모사마님.
에무 잘한다고 하시니까.
네, 그 M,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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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지.
어, 에무사마.
그냥 M.
어, 그,
아, 오케이.
예.
그러니까 이게 얘 이중적인 뜻이 있는 거죠. 에무와 에무와.
음,
음.
어.
에모사마님 오늘도 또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유, 예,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또 이렇게 예쁜 또 빨간색 마스크를 또.
아니, 어, 괜찮다. 이거 쓰니까
<laughs>
다섯 개 있어요.
예쁜데?
네네.
어, 괜찮은데?
아, 그래서 그 뭐, 뭐냐.
응.
<laughs> 아니, 우리 그 쇼츠 터진 것들에 댓글이 이제 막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댓글들이 막 달리는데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우리 시집 갈 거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네. 어.
<laughs>
<laughs> 너네 이래가지고 이거 시집을 가겠냐, 네 자식들이 이걸 보면 어떻겠냐 하시는데 저희 시집갈 생각이 없어요.
아, 너네 시집 어떻게 가려고 이런 얘기 하냐.
왠 줄 알아요? 너네 같은 애들 만나서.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는 시, 저희 시집 걱정해주시기 전에 니네 와꾸나 걱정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거 달면 제가 바로바로 지워버리기 때문에 어차피 달아봤자 그거 달 거면 본계로 다세요.
아, 너무 웃겨.
두 개로 달지 말고.
그렇지.
아, 지금 얘가 이 말 하려고 한 몇, 몇 시간,
어, 시원하다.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어.
너무 시원하다.
네. 그러니까 저희 시집 걱정할 시간에 님 인생 걱정하시길.
어, 네, 제발.
<laughs>
그래, 어, 저희 시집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 얘기를 먼저 하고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어, 아, 이 회 출연이라니, 우리 대장님께서 대단하시다고.
<laughs> 맞아요.
어,
근데 저, 앞으로 이제 아마 계속 <laughs> 출연해 주셔야 될 것 같은 게
<laughs>
맞아요.
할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또 지난번 방송 출연해 주셨던 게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응, 응, 응. 맞아. 터졌어.
어, 맞아요, 맞아요.
응.
음.
어쨌든 그 남자 게스트가 나왔으니까 우리가 사실 좀 남자한테 질문하고 싶, 싶었던 게 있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예를 들면, 어, 왜, 나 그거 사실 좀 궁금했거든. 나 실제로 옛날에 할 때 보면은 남자들이 이렇게 넣고 돌린다?
음.
어, 허리 돌리기요?
어, 아니, 근데 나는 그러니까 요즘은, 그러니까 좀 최근에는 그런 사람을
예. 어.
어, 어,
만나본 적이 없어요. 근데 진짜 나 옛날에 진짜 막 이제 이 나의 성생활을 막 시작했을
어,
음.
때 그때 조금 많이 바, 좀 그런 일을 당했었거든요.
음.
그,
음.
그, 그래서 저희가 이게 나, 넣고 돌리는 그 남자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거 진짜 뭐야? 맞아, 넣고 돌리는 거.
네.
되게 남, 그 얘기를 제일 처음 한 게 남자들이 이제 영상물을 많이 어렸을 때 많이
<clears throat>
어,
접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보고 나온 걸 다 해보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죠. 음.
응. 그래서 그런
처음에는 어렸을 때 잘
음, 그렇죠.
건가?
뭣도 모르는 남자들이.
어,
네,
그래서 솔직히 넣고 돌렸을 때 진짜 잘하고 진짜 좋은 사람은 별로 없고 약간 그냥 해본다.
응, 어,
해본다라는 느낌을 더 많이 받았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응.
어릴 때, 어릴
어, 어릴 때.
예.
그렇죠, 아무래도.
진짜 약간 이렇게 딱 넣고, 이 몸을 이렇게
예, 어릴 때는
몸을 이렇게 약간 그러니까 자기가
돌려.
에,
이거를 너를
휘젓는,
어,
자기는 이렇게만 박지 않고
어,
어,
너의 여러 곳을 자기는 다 해준다.
음,
약간 그 혼자 약간 기분 좋으려고 <laughs> 하는
어,
음,
어,
그런 느낌이 더 많이 들었다는 거야. 내가 이걸 하는 사람이다.
내가 어, 하는 사람인 걸 어필하려고.
약간 그런 어, 어필.
음,
어,
그러니까 이거를 정말 우리 기분 좋게 해주려고 정말 찾아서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음,
음.
그러니까 약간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만 봤다는 거지. 그러니까 돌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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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안에서 돌렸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하는 것 같았다.
어, 어,
어, 근데 그게 나는 일단 한 번도 좋은 적은 없었거든요.
음,
음,
그게 좋은 적도 한 번도 없었고,
음, <clears throat> 아,
음,
왜 이래? 느낌이 이상하고, 그러니까 뭐, 막 이- 이랬어. 이거 뭐야, 뭐야.
음,
이거 좋은 것도 아니고 먹은 것도 그렇고.
음.
근데 그런 사람 중에서 좋은 적이 있었나요?
음,
일단 키티는?
어, 이렇게 진짜 이렇게 해서 돌리는 거는 어, 뭐 하는 거지? 이런 생각밖에 못 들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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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정말 넣고 돌려서 어떻게 뭐 스팟을 건드렸으면 좋았을 수도 있죠.
응, 응,
근데 그렇게 제대로 뭔가 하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다라는 거지.
응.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 어때? 좋아요? 일단 남자들 좋아서 하는 거예요?
어, 아무, 그러니까 일단 처음에 만났을 때,
아니면 뭐예요? 어,
음.
어, 우리가 어느 정도 사귀면서 또는 어느 정도 이게 섹스에 서로 간에 거부감이 없을 때 약간의 놀이 개념으로,
응, 응.
그러니까 놀이.
어, 예, 놀이 개념으로는 쓰지만
아, 아,
음.
그걸로 해서 내가 정 궁극적인 스킬로 이 여자를 만족시키겠다라고 하려면 최소 못해도 십오 센티미터 이상은 돼야 될 것이고,
아, 아, 아.
어, 그치. 뭔가 어디를 깊게 건드리거나
예, 예, 왜냐면, 예, 일단 콤파스 아시잖아요.
음,
콤파스 <laughs> 이렇게 꽂아서.
콤파스처럼 딱 꼽은 다음 상태에서 내가 돌렸을 때 질 입구를 완전히 휘저을 수 있을 정도의
어, 어,
응,
단단함과 이런, 어? 기럭지가 있어야 가능한 거지.
어, 음,
대부분은 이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의 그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상들은 전부 다 야동으로 그런 스킬들을 접할 수밖에
응. 아, 그러니까.
네,
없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런 데서 나오는 것들을 조금 이렇게 환상 속에 젖은 경우가 많고, 나이가
어,
내가 말했던 게 맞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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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 어릴, 어릴 때일수록 빨리 성을 경험할수록
<laughs>
아.
그때 이제 대부분 다 이제 그런 걸 도전해보는 거죠. 여자친구랑도 이런 것도 해보고.
그러니까 도전해보는
해보는 거죠.
그렇죠.
거다.
예, 예.
뭐, 이렇게 특별히 좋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음,
그렇죠. 해보고 나서 이제 걷어 걸리면 최고인 거고, 아니, 아니면 말고.
어, 그래서 그러니까 느끼는 이 여자들도 아,
어,
네.
얘 그냥 이거 해보는 거구나.
예, 그렇죠.
어, 어,
영상에서 본 거 한번 나한테 해보는 거구나.
음, 그렇죠.
이제 이렇게밖에 못 느끼겠다는 거지.
어.
그렇죠. 그런 거죠.
맞아.
그래서, 아, 예, 그래서,
어, 그, 그 얘기가 맞았네. 아, 밑에 골반 정도에 베개 깔고 하는 건 어떠냐.
어, 밑에 골반 정도에 베개 깔고,
배, 베개를 깔고 가는 경우는 이제 대부분 다 이제 밑에 이제 위치가 조금 아래쪽에 달렸을 경우 이렇게 좀 들어주려고.
어.
근데 이제 이런 건
아,
아, 아하, 아하.
있어요. 이게, 예, 그래서 이제 좀 키가 크시거나 좀 이런 여자분들이 약간 좀 밑쪽으로 가 있고,
응.
어?
어,
키가 작을수록 이게 위로 올라와 있다는 거 정도도 나중에 한번
오,
진짜?
참고해서 확인해 보세요. 네네.
에?
너무 신기한데, 그거는?
그래서 키 큰 여자들이 대부분 다 약간 밑쪽으로 가 있어요.
밑으로, 어, 어떤 게 나아요?
네.
그 밑보, 위보 <laughs> 그
그러니까 윗보
어.
중에.
위보라고 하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밑으로 가 있는 경우는 후베이를 하거나, 아, 그럴 때 좀 더 더 이제 다양한 자세를 할 수가 있고,
네. 뭔가 느낌이 뭔가 다른가요? 아, 아, 아. 오호.
음,
그리고 위로 가 있으면 이제 정자세에서 좀 더 더 이제 강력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장단점이 있어요.
오, 오호.
예, 예, 거기에 있고.
신기하다.
음.
아니, 나도 남자 친구분들이 이 여- 내 엉덩이에 베개 깔고 한 적이 많이 있었거든.
음.
나도 약간
네네네.
근데
미신 거죠, 이건.
미신가, 그러면?
나도 미친 것 같아.
아, 그래.
네.
왜냐면 그 왜 옆으로 둘 다 옆으로 누워서 뒤로 이렇게 꽂는 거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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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것도 좀 좋고
음.
어.
나도 약간 미친 것 같아.
음.
오, 신기하다.
응.
그거 차이 그걸 빨리 알아내는 것도 중요하죠.
오, 오,
음.
어, 그, 키 큰, 키 차이에서 왔다 그런 거는 잘 몰랐는데,
그러니까.
음.
오,
아, 그런 게 있었구나.
네네.
그러니까 어쨌건 넣고 돌리는 거는 그냥 남자들이 해보는
그냥, 어,
음, 그렇지,
거다.
장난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게 특별히 좋아서 하는 게 아니고, 음.
예, 이미 뭐 우리 핑거 라이프에서 이미 다 돌리고 있는데 뭘 또, 또 가서 또 돌려.
그래, 그래, <laughs> 맞아.
<laughs> 어?
아니, 그리고 이게 핑거템이 이게, 이, 이것, 되게 디테일하게 돌려주지 못하잖아,
어? 어, 핑거 다 돌리고 있는데.
아, 맞지, 맞지.
어차피, 그거는. 아니, 근데 나는 그거는 있었어.
음.
그러니까 내가 너무 흥분하면, 그러니까 막 최대한 남자랑 더 밀착을 하고 싶은 거야.
아, 더, 더
음.
어, 그래서 약간 특히 내가 위에서 할 때, 상위에서 할 때 약간 이렇게 찍고 막 내가 이렇게 하는 때가 있거든.
이렇게, 어, 어.
너무 흥분해서.
아, 어.
<laughs> 약간, 제가 그거를,
약간 그라인딩이라고 하죠.
아, <laughs>
어,
그라인딩.
그라인딩.
예, 그라인딩이라고 하죠.
약간, 어, 가끔.
좀 전문적인 용어 좀
근데 이게, <laughs>
아,
써주세요.
그래요, 그래.
그라인딩 해준다.
그라인딩.
예.
아, 그래요. 그라인딩이야? 나
어, 그라인딩 해준다고.
그라인딩.
예, 예.
몰랐어. 아니, 근데 그게 이게 내가 뭔가 기술을 부리거나 아니면 이게 뭐 더 좋아서 한다거나 이게 아니라 그냥 너무 흥분하니까 막
응.
아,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는
아, 그러니까
음,
거야.
넣고 있는데도 넣고 싶고
더 막 더
음,
약간 그런 느낌인 거지.
밀착하고 싶은 그런 느낌 때문에 그럴 때가 있긴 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아니 그래서 나는 남자가 이렇게 넣고 돌리는 게 혹시 그런 건가?
음, 음.
아니 흥분해서 얘가 그러는 건가?
아, 진짜 흥분한 상태에서 남자들은 이런 생각을 아예 못하지 않을까요?
진짜 흥분하면 싸는 거죠.
아
어,
무슨, 무슨,
그래요?
진짜 흥분한 상태에선
뭐, 머릿속으로 하서 그냥 흥분하면 싸는
아 그,
어, 이런 장난질을 못할 것
거야, 그냥.
음, 음.
같아.
그죠?
뭔가, 뭐, 이거는 머리를 써서 자기네가 하는 거기 때문에.
음, 맞아요.
네, 어쨌든 아 그리고 나 또 이것도 우리 지난번에 남자 꼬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아, 그게 아직 안 올라갔죠?
이거.
어,
음,
어 아직 안 올라갔어요.
아직 안 올라갔지. 그러니까 우리가 여자 꼬시는 법 그거를 했었다가 이제
어. 응,
음, 음,
남자 반대로 남자친구를 만들고 싶거나
음,
응.
썸 타는 남자를 남자친구로 만들고 싶을 때 이럴 때 어떻게 남자를 꼬시냐.
음. 너무 이거 어려운데, 이거, 그, 어, 연- 그러니까 남자 꼬시고, 그러니까 단순하게 가서 남자를, 이 남자를 꼬시고 싶고 내가 이 남자를 오늘은 뭐, 너는 내가
그럼 아니면 이거 좀 어, 어.
어, 오늘 자, 먹고 싶다.
꼭 찍고 가, 어, 널 잡아 때리겠다.
아,
이걸, 이걸 먼저.
약간.
그러면 자, 남자가 자고 싶어 하는 여자는 어떤 여자냐?
응.
맞아.
내가 그것도 말했지만은 저번에도 남자가 자고 싶어 하는 여자는 일단은 흘려야 돼.
응, 응. 아, 흘려야 된다.
어, 어, 흘려, 약간 흘려줘야 돼.
흘리는 여자?
어, 아, 나 오- 여지가 있어. 나 오늘 너랑 잘 수
약간 그런, 근데 그거를,
아,
있어. 약간 이런 느낌.
그거를요, 너무 이렇게 남자들은 좀 단순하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게 또 너무 막 들이대면 안 되잖아.
어, 너무 들이대서도 안 되고 흘리는데, 이제 이 흘리는 게 뭐 비주얼에서 봤을 때 이제 뭐 가슴골이라던가 야한 거 있잖아.
응,
아, 어, 그런 걸 보여주면서
예, 그런 거를 은근 하는데 이거를 남자들 눈치를 못 채.
응.
근데 여자분들은 다 알더라고. 이, 어, 이 기집, 이 기집애가, 이 기집애가 이거 끼부리고
다 알지. 여자애들은 딱 보이지. 어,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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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있네. 알잖아. 근데 남자들이 느낄 수 있을 정도의 그 골 위에를 좀 강조를 해준다거나 아니면은 스타킹,
딱 보이지.
골, 위- 요거, 요거, 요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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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스타킹 같은 우리 짧은 치마 입잖아요.
아,
치마를 입는데 다리 꼬았을 때 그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말을 전문적 용어로 쓸게
응.
응.
보벅지라고 그래.
보복지?
보복지?
보벅지. 그러니까 벅지가 약간 보 거기 같이 닮았다고 해서 그런 표현을 한단 말이야.
보벅지. 아, 보벅지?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있는 느낌으로 야하게 조금 보여주면은 남자가 그것만 보게 되지.
오, 보벅지.
어. <laughs> 그래서 그런 체위가 또 있어요.
나 중간에 함께 잘했다, 씨.
몰랐죠?
<laughs> 또 못 알아듣고.
그런 체위가 있어요.
어, 몰랐어.
몰랐어요?
그게 무슨 체인데요?
그러니까 뭐냐면 남자가 나, 여자의 허벅지에 거기다 꽈추를 끼는 거야.
어.
그리고 섹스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어, 알아, 알아. 나 그거.
어, 어, 그 느낌이야.
어, 어, 어.
음.
아, 어, 정관 수술하면서 티링 했는데 여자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티링?
자, 이거 또 제가 말을, 제가 말을 해드릴게요.
티링이 뭐예요?
티링이 뭐야? 아니, 근데 여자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는 질문이긴 해요.
어,
어쨌든.
그 여자, 그러니까 티링이 뭐냐면 남자가 이제 발기가 안 되는 사람들이
티링이 뭔가요, 일단? 어, 어,
어,
T자의 보형물을 사용을 해요.
응,
예, 그러니까 어, 해바라기처럼 생겼는데 그게 실리콘이에요.
그거를 고추에 넣어? 어, 어,
어,
근데 그거를 이제 T자로 돼서 말 그대로 말려서 이렇게 T로 돼 있어요. 그래서 T링이라고 해요.
어, 어, 어,
어,
저도 이제 예전에 그거를 한번 해볼까 했는데
어,
오,
그거를 의사 선생님이 친한 그 같은 지인의 친형이라서 극구 말렸단 말이에요.
응.
그거는 정말 발기가 안 되는 사람이 하거나,
어,
아, 그래.
어, 왜냐면 어, 최근에도 일 년 안에 그거를 했던 시술했던 동생이 있는데
의사 선생님 말렸어? 어,
응.
여자친구가 너무 아파해가지고 그걸 뺐어요.
아,
어,
제거를 했어요.
진짜?
그거는 원래 그 최근에도 제가 그 비뇨기과를 갔다 왔는데
어,
응.
발전된 게 없어요, 아직까지.
아,
그게 예전 이십 년 그대로 하나도 뭐 소재가 더 좋아졌다는 이런 거 없어요. 그냥 그거 하면 아파요 해요.
음,
근데 이제 되도록이면은 비뇨기과 가서 만약 하-, 장착을 하셨다면 모르겠는데 저
음,
음,
또한 이제 그런 거에 이제 혜택을 본 사람으로서 어, 몇 군데를 좀 많이 좀 다녀보시고, 예,
음,
어,
정말 거기서 진심으로 본인 사이즈, 발기 사이즈에서의 추천해 주는
어, 음.
어.
그런 거를 하셔야지 더 크게 하고 그러시면 외로워요.
왜?
어, 외롭고, 음, 네.
아, 그러니까 일단 그걸 하면 그 겉모양이 어떻게 돼요? 그 고추의 겉모양이?
고추에 우둘두둘하죠.
아, 그래.
예, 오돌도돌해요.
오.
일단 여자들의 의견은 그런 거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예.
일단, 그러니까 해봤을 때는 모르겠는데, 어,
그렇죠. 비주얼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어.
비주얼 살 땐
비호감일 수밖에 없죠.
저 도망 나온 적 있거든요.
맞아요. 아, 그런 거 봤어?
어, 이렇게, 이렇게 귀두 부분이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하게 그게 해바라기 아니에요?
네. 네. 그 해별 전문적인 용어는 이제 링이라고 하죠.
어, 어,
근데 이제 이렇게 하러 <laughs>
어, 절대 반지라고 합니다. 어, 절대 반지라 그래서, 어, 어,
이제 하러 들어갔어. 모텔에
어,
어, 어.
들어갔는데 이제 얘가 이제 밑에를 깠는데 뭔가 이렇게 이상해 모양이.
어, 어,
그래서 내가 잘못 봤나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대로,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그때서 얘기하는 거야. 자기 여기 이거 그걸 했다.
어.
어,
그래가지고 아, 나 진짜 미안한데 나 이거 이런 건 못하겠다 하고 말하고 도망 나온 적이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넣으면 기분이 좋았을 수도 있어.
음,
근데 이제 일단은 그냥 딱 보고 이제 못하겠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자분들이 그래요.
음,
어, 왜 해?
어,
뭐 해? 이러면 딱 한마디예요. 너 가슴 수술, 코 수술 왜 해? 너 만족이지.
음,
똑같은 거예요.
어, 자기
그치. 그
남자도 내
만족이야.
심리는 어.
만족인 거예요, 그거는.
아, 이걸로 나는 이 무기로 나는 여자들을 만족시킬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
뭐 그런 것도 있고,
음,
아니, 그리고 코나 가슴도 자기 컴플렉스라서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것도,
음.
하는 경우겠죠?
음, 어, 그렇구나.
뭐, 어, 그렇죠.
어,
어, 어쨌든 참 신기하긴 하네요. 어, 누나들이 잊지 못하는 남자 있나요? 이거는 우리가 다음에 아예 이제 따로 해가지고 얘기를 한번 썰을 풀게요.
어, 네네네.
잊지 못하는 남자. 어, 얘기하면 재미있을 것 같네요.
네, 오케이. 맞아요.
아, 어쨌든 그러면,
아, 그래서 자고 싶어 하는 여자는 이제 그렇게 뭔가 줄 것 같고 좀 야,
음,
음.
야시시하게 이렇게 흘리는 여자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진짜 이 남자랑
음.
얘랑, 어,
이렇게 자고 싶다기보다 얘를 진짜 꼬셔서 확 꼬셔서 내 남친으로
음.
어, 날 좋아하게 만들고 싶어.
만들고 싶다. 그러면 사귀고 싶은 여자는 어떻게 돼야지 사귈 수 있냐?
일단 이게 남자들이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현실이에요.
응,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금 남자가 좀 젊다, 젊은 친구다,
어,
응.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이다 그러면 일단 여자가 비주얼이 뛰어나야겠죠. 무조건 일단 그거는 불변의
어, 어,
<laughs> 근데 사귀고 싶은 게 예쁜 여자는 아니잖아요.
법칙이고, 일단 기본적으로 그걸 까고, 깔고 가는 거예요.
아, 기본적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너무 못나지 않은 뭐 취향 따라 다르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는
아, 줄 듯 안 줄 듯
어,
예.
하는 애가 제일 싫어요.
어, 어, 그런 경험도 있죠. 저도. 아, 짜증났죠. 막. 그래서 그런 게 기본이 가야 되고, 예.
네. 어, 기본으로, 기본으로 이제 외모가 내 스타일이어야 된다.
예, 예. 그렇죠.
어, 그쵸.
대부분의 남자들이 그렇다는 거고, 꼭 그게 절대적인 건 아니고,
그러니까 그걸, 어,
음,
네.
그거를 제외하고, 어, 제외하고 내가 이 사람의 뭐 이상형에 그렇게 막 크게 벗어나진 않고 그냥 약간 평범한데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도 있는 것 같고 썸을
그거 재활하고 나서는, 음, 음.
음, 음,
타고 있다.
그러면 아무래도 중장기적으로
음.
어.
조금 호구 아닌 착한 여자가 좀 돼야 되겠죠. 호구
호구
오, 호구 아닌
아닌
아닌 착한 여자가
착한 여자.
착한 여자.
제일 어려운 건데.
예, 예, 예. 그런 방법밖에 없어요.
<laughs> 와.
그러니까 착각 들고 그러면 안 되니까
음,
어.
나는 호구가 아니야. 근데 너한테만큼은 내가 되게 착한 여자고 기억에 남는 여자들 있잖아요. 아, 그 여자 굉장히
응.
음.
착하고 괜찮았어.
그러니까 뭔가 다 퍼준다가
오.
어.
아니라 얘가 나를 이렇게 이렇게 맞춰주는구나라는 느낌을 주는
그렇지.
아.
여자가 헤어지고 나서도 잊지 못하고 다시 연락이 오고 이제 그렇다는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음. 그렇지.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럼 나 이것도 궁금하다.
뭐?
그러면 만난 지 얼마 만에 자야지, 만약에 사귀고 싶으면?
어, 사귀고 싶으면,
그거 있잖아.
어,
바로 자면 안 되나요? 그날 자면 안 돼.
하, 참, 그, 근데 그거는 내 경험상, 제
어, 어.
응.
경험상에 저는 그날 자서 오랫동안 이 년간 만난 여자도 있고,
음, 맞아,
어, 그건 저도
예, 예.
맞아.
마찬가지거든요.
나도.
예.
만나고 나서 육 개월간 섹스를 안 한 적도 있었어요.
어.
난 널 지켜주겠다. 근데 이게 지켜주겠다 그랬는데 <laughs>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 왜 사람마다 다 달라?
이게 사람 사귀네. 맞아, 맞아.
그 육 개월 동안 딴 데서 했다 안 했다?
어, 했지, 당연히.
<laughs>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당연히 할 수밖에 없지.
그럴 줄 알았어.
여러분, 여자분들 그냥
그럴 줄 알았어.
아, 어, 참, 참고, 어,
자세요, 빨리. 안 자주면 저렇게 딴 데서 하고 다닙니다.
아, 맞지.
예, 그런 게 있어요.
아, 맞지, 맞지.
그래서 진짜 말 그대로 못할 것 같으면 진짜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유사 성행이라도 해, 해줘야, 어?
어, 유사성행이라.
된다고요. 남자는, 예.
그래, 여기 허벅지에 부비기라도 해줘.
그렇죠. 보복, 보복 맛을 보여주란
아, 진짜 속상하네요.
아, 나 너무 웃기네.
말이에요. 네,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어?
주먹 맛을 보여.
그래, 손으로라도
어, 그래,
그렇죠.
해주고, 맞아.
맞아.
입으로도 해주고 이렇게 해줄 수
어,
알겠습니다.
있다고. 그런 식으로 안 달라게 만들어야 돼요.
그럴 수,
아니, 성격이 중요한가요?
자기,
아니면 속궁합이 중요한가요? 이랬어요. 어떤 거 같아?
아, 이거 성격, 아, 최근에 제가 예, 네,
잠깐만, 나 저거 살짝 낮추고 올게요.
아, 오케이.
얘기하세요, 계속.
네.
어,
제가 작년인가 이렇게 좀 괜찮은 여자분을 이제 컨택이 됐어요.
응, 응,
한 백 일 정도 만나다가 헤어졌는데 성격을 추후에 알고 보니까 다 괜찮았는데 역시 성격이 나이 들수록
응, 응,
응,
어, 어.
성, 성격이 어, 그게 조금 잘 맞아야 된다는 걸 좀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응,
근데 진짜 속궁합은 완전 베스트야.
응.
완전 베스트인데 성격이 개야. 막 지져, 지져, 막.
그 과, 저는, 저는 여기 원나잇걸스랑 얘기를 하다 보면 저희 과거들이 막 주마등처럼 지나가서, 예, 예, 그런 얘기 나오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풀려고 하는 건데 진짜 속궁합은 진짜 미쳤어. 어디서 다시 맛볼 수
예, 네,
아,
없는 그런 속궁합이야.
예, 네, 네.
근데 진짜 맨날 지져. 그냥 맨날 짖고 다녀. <laughs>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일단 그거는 경험이 있었는데, 예,
어, 아, 진짜 속궁합이 너무 잘 맞아?
어.
어, 그래서 미치도록 정말 좋은데,
어,
아.
진짜 쌍욕을 하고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degrade가 됐던 제 그,
아, 아.
아.
그 계기가 그런 식이었던 거예요.
아, 그 오는 남자들 다 안 맞고 그, 나, 그 여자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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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쌍욕을 그냥 나오게 하는 여자였구나.
그렇죠. 예.
성격이 그지 같아서.
근데, 예, 근데, 아, 이거를 하고 나면 또 이제 또 우리 또
너 너무 좋아.
어,
고해성사를 하는 거예요. 울고 막 안 하겠다.
어, 진짜?
다음부터 그런 게 없겠다. 딱 일주일 되면 바뀌어요.
아,
아,
그걸 끊으려고 전 구 개월간 금욕을 했어요.
oh my god.
<laughs>
정말로. 그러고 나서 그녀와 헤어졌어요.
아, 아이고.
대박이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성격 개 같은 거는 어, 어떻게 극복을 못 한다는 거죠.
그렇죠. 응.
여기 속궁합 칠 성격 삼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어떤 분은 성격이 당연히 중요하다 이러시는 분도 있고.
음. 속궁합 칠이고 성격 삼인데 지금, 지금 제가 얘기한 좀 진짜 개처럼 맨날 짖으면 어떡할 거냐고.
아, 입에다 물리죠.
<laughs> 입에다
입에 물려야 돼.
어, 아니.
재갈을 물려.
하지 마.
어.
근데 그건 것 같아. 사귀는 사람이라고 치면 진짜 속궁합만 좋아서는 안 될 것 같아.
맞아.
그럼요.
어, 섹파가 아닌 이상,
음, 아닌 이상.
그렇죠.
섹파면 섹스만 하고 헤어지면 되는데, 이제
음, 음,
음.
사귀는 거면 속궁합이 한, 그 또 너무 또 안 좋으면 힘들어.
음.
너무 안 좋고 성격만 잘 맞아도 나 오래 못 가더라고.
오, 오 이상은, 오 이상은 돼야 돼.
어, 오래 못 가.
오 이상은 돼야 돼.
아, 그런 얘기 있잖아요.
어.
플라토닉 사랑의 끝은 육체적 섹스다라고.
어,
아,
예, platonic도 좋긴 한데 그거의 끝은 결국엔 육체적 섹스예요.
맞아요.
맞아요. 속궁합이 어느 정도 맞지 않으면 아무리 성격이 잘 맞아도 오래 가기 또 힘든 것 같긴 해요.
음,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요 사전 토크는 요 정도로 해보고요.
네. 아, 네.
네.
사실 요것만 얘기해도 끝날 것 같긴 해. 그지?
아, 아, 이거 그때 어, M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 애무사마 중생들아 최고의 침대 스킬을 알려주마 이것들아 다 나를 따르라 이러셨어 애무사마가.
아. <laughs>
아, 진짜요?
어.
어, 이거 요거 얘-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네,
아, 가장
예.
맞아요.
자신 있는 침대 스킬이 있는데 그게 언제 어디서 그걸 얻게 됐으면 이제 그런
아, 예, 있어요.
음.
네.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그게 뭐라고?
네.
연꽃 자세?
예, 연꽃 자세는 굉장히 오래 전통이 있는 자세예요, 이제는.
그러니까 지금
연꽃 자세가 뭐야?
뭐야 연꽃 자세가 뭐야?
여자가 다리를 이렇게 벌리는.
이게 남자, 아니, 아니에요. 남자가